아, 더블 체스는 1년에 한 번씩만 하기로 했어요. 무리가 가가지고 몸에. 머리 자르고 싶다. 아니, 이 새끼 위험분자네? 이 새끼 잠깐만, 템이 벌써 인피가 나왔는데? 이 새끼 그거 하는 놈이네? 아니, BF가 두 개잖아, 이 새끼. 저렇게까지 해서 이기고 싶나. 이건 진짜 공허 몬스터 각이다. 아, 시즌3에 공허가 있었냐고요? 있습니다. 잘 안 가서 사람들이 모르는데 있긴 합니다. 아, 공허 효과는 심플해요. 그냥 공허 애들의 데미지가 true 데미지로 들어가요. 그래서 신비술사로 카운터를 못 쳐요. 거기까지 언제까지 버티냐고? 버티는 법은 전 알아요. 그냥 총재미 좀 집어가면서 버티면 돼요. 총잡이가 세가지고 그냥. 그러다가 총잡이 잘 붙으면 그냥 총 그대로 가면 돼. 어차피 앞라인은 싸움꾼 쓰는 건 똑같아가지고. 이거 지겠다. 싸움 각이 딱 질각이네. 메리트가 있냐고? 솔직히 말하면 순방은 잘 돼. 인생이 오늘따라 어째 더 잘생겨 보입니다. 그 눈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. 뒤에 박스요? 건프라들이요. 산지 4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귀찮아서 안 만들고 있어요. 아, 건프라 만드는 방송을 하자고? 그거는 좀. 동네 미용실 없나요? 있지. 있는데 사는 지역이 좀 그래서 나가기가 좀 그렇지.
어때? 멋지지?
저 위험한 놈 어떻게 되나 볼까? 아, 벌써부터 게임하기가 싫네. 아, 오히려 짜오는 할만하더라고. 이게 true뎀이라 가지고. 뭐 짜오가 존나 잘 뜨면 어차피 지기는 하는데, 차코는 그냥 안 돼. 덱 카운터가. 이거 뭐 어차피 레벨업 안 해도 잡겠지? 설마 못 잡겠어? 공허덱 안 하냐고요? 지금 이게 공허덱인데요? 아, 맞다. 내가 어제 식량을 보급하러 딱 들어가려고 했는데 가게를 못 들어갔어. 실수로 마스크를 안 끼고 왔는데 마스크 없으면 출입 금지더라고. 그래서 그냥 쓸쓸하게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.
시국이 시국인지라 제가 이해를 해야 돼요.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
블리치 쓰는 애가 한 명, 왼쪽에 한 명이고, 근데 데케샤 쓰는 애가 저기 있네? 그럼 일로 떨어뜨려 놓으면, 아, 그래도 아리가 썰리는데? 에라 모르겠다, 썰려라 그냥. 아, 진짜 썰리네. 오, 그레이브즈 만족스러웠어. 이 정도면 만족스러웠어.
어디 두들겨 볼까?
아니, 지금 데캡을 안 주는 이유가 샤코가 진짜 존나 잘 크면 솔라리를 두 개 넣어줘야 돼요. 그래야 뒷라인이 버틸 수 있어요. 샤코가 진짜 존나게 큰다는 가정을 일단은 기다려야 돼. 아니 뭐야, 가인 넣어주면 궁을 저렇게 쓰네? 케이틀린? 신기하네. 웃은다. 아니 요즘 왜 이렇게 트페가 안 집히지? 원래 이 덱 하면 막 트페 지금 이성 두 개 쌓아두고 있어야 되는데 왜 니가 쓰는 거야 씨발 트페를 도대체. 원래 아무도 안 집는 그런 거였는데. 쓸큰지를 하나 더 먹어놓을까? 연운도 먹어놓는 게 좋긴 한데 쓸큰지나 연운 먹어야 되겠다. 이런 씨. 도적의 장갑을 주고 싶은데 일단 그부가 쓰자. 오, 아니 그부야, 연막탄을 쏘고 시작한다고?
이 정도면 됐다. 지금이 좀 약한 타이밍이라서. 원래 아리가 있어야 되는데, 아니 아리가 이성이 붙었으면 좀 센데. 오 잠깐만, 지충모. 갱플 존나게 잘 뜨면 그냥 갱플 쓰면 되는데, 근데 이 덱은 갱플이 그렇게 별로 안 세. 갱플 좋아하시면 그냥 갱플 써도 돼요. 솔라리 가야 되나? 이 덱의 최고 장점이라면 이제 이 기물을 아무도 안 집는다는 거에 있습니다. 진짜 아무도 안 집어요, 이거는. 아무도 안 집어서 막 실컷 나와요, 그냥. 뛰어본 적 있냐고? 한 두 번 정도 있는데 진짜 겁나 셉니다. 이게 삼성은 초당 데미지가 2000이라 가지고 진짜 살인 파괴강선이 나가요.
어디 두들겨 볼까?
아니 폐지를 줍는다니. 벨코즈가 폐지 같아? 아니 댓글자 친구 너무 잘 컸는데?
김드릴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. 선생님 따라하다 초가스 삼성 나와서 이겼습니다.
어? 저 댓글자 친구 어떡하지? 너무 잘 컸는데? 근데 초가스 삼성보다 벨코즈 삼성이 더 좋아. 오? 지존 촉수 몬스터? 오, 지존 촉수 몬스터. 떠버렸다. 공허. 이걸 누구 주지? 도장을 누구 준다? 바이가 좀 쓸만하긴 한데. 아니, 초가스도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초가스는 나중에 더 좋은 템을 넣어줄 수 있어가지고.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 두려움에 떨어라, 살덩이들.
한 바위 줘야 되겠다. 오, 나쁘지 않아. 아, 오징어 모자 지금 가고 싶긴 한데 셰코 가는 새끼 때문에 솔라리 2개 넣어줄까 지금 생각 중이라서. 아, 8레벨 뭐 넣나요? 벨코즈 2마리 있습니다. 자, 이 새끼들 이제 갱플에 눈 돌아가서 갱플로 뛰어가는 거 봐. 에휴, 씨발. 갱플의 괴물들 같으니라고. 난 저렇게는 되지 말아야지. 낭만이 없는 새끼들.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
아니, 기다려봐. 이 크림나까지 템 봐도 돼. 어차피 안 급해 템은 지금. 일단 샤코가 어디까지 지금 떡상했나 봐야 되는데, 일단 샤코는 풀템인데 이성이고, 샤코 가는 친구가 한 명 더 있었거든? 여기도 이성 풀템이네. 근데 여기가 더 확률이 높네. 이래서 솔라리를 넣긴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얘가 어디까지 살아남느냐 그 각을 봐야 돼요. 얘가 오래 살아남을 것 같은 놈이면은 솔라리를 넣어야 돼요. 근데 오래 살 것 같지 않아 얘? 딱 봐도 오래 살 것 같은데? 샤코 지금 2명인데 한 명의 샤코가 너무 잘 나왔어. 아니 진짜 오는 끝났네. 아니 얘 뭐야, 7레벨 50골드 먹고 삼성이 3개라고? 뭐 이 족같은 게임이 다 있어. 아, 이게 두 번째 샤코예요 얘가. 아니 뭐야, 공수 다 끊겼네 씨발.
저 짜를 뚫을 건 딱 하나밖에 없긴 해요. 벨코즈 삼성. 벨3은 뚫긴 해. 벨3 이렇게 레이저 한 발 쏴주면 그냥 다 뚫리지. 템이 왜 이러냐?
펀치 맛 좀 봐라. 어디 두들겨 볼까?
아니 잠깐, 얘가 이성이 붙으면 얘한테 솔라리 두 개를 넣어주려고 했는데 얘가 이성이 안 되는데? 일단 급하니까 넣어두자. 오케이, 갱플궁을 한번 버텼다. 그렇지, 갱플궁 한번 버티면 이기는 거지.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? 이 모시바 인피피바가 나오네. 아, 수은을 하나 넣어주자고? 그런가? 아, 수은으로 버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얘 CC 안 맞아야 되니까. 찍. 잘 쏘면 이긴다, 벨코즈야. 염병하네.
무발롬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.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
아, 저는 갱플 안 바라보는 사람이에요. 용병으로 쓸까?
난 망자들의 전설이다.
꺼져봐, 자리가 없어.
어디 두들겨 볼까?
두려움에 떨어라.
두려움에 떨어라! 살덩이들!
무발롬님 쿠키 100개 감사합니다.
공허 싸움꾼의 이솔라리를 보니 시즈니 생각이 나서 눈물이 나네요.
귤 처먹는 해적보단 낭만 넘치는 공허돼지 인섹이 더 낫지.
무슨 일이고? 아, 부하가 더 좋아. 아, 좋은 생각 났다. 얘가 삼성이잖아. 지존 공허 촉수덱. 아. 찡. 찡. 아니, 샤코야, 니가 죽으면 어떻게 씨발 널 위해서 솔라리를 준비했는데. 아니구나, 한 명이 더 있었구나. 아, 니가 이긴 샤코였구나. 아하. 으짜. 아, 저건 안 된다. 아, 저건 안 된다. 반군? 뭐 이런 쓰레기가. 어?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반군을 채우면 과연 강해질까 내가?
사실 방군이 들어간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어요. 답은 이거다. 잠깐만! 제발 제발 제발. 지존 공허 몬스터. 지공몬. 이거 뭐 어디가 가져라야. 자, 그거 줍니다. 자, 초당 2400의 데미지. 지존 공허 몬스터. 아, 딜포는 참고로 하얀색으로 나옵니다. 트루뎀이라서.
난 망자들의 전설이다.
초가스도 삼성 띄우면은 갱플 넣어야 되겠다. 뭐야, 샤코 죽었어? 그러네? 그럼 내 솔라리는? 아, 배치하면 되는구나. 이러면 더 좋은 거 아니야? 이러면 내 이걸 뚫을 자가 없는데? 내 이 투 솔라리 이제 앞라인을? 자, 준비하시고 쏘세요. 찍. 이거지.
생명을 내리소서.
아, 글로 옮기겠다. 그럼 애쉬가 한 방인 사실을 알고 있는 친구야? 거기 놓으면 애쉬가 한 방이란다? 이 얼마 어마어마한 그랩으로. 아, 뭐야, 진을 끌고 가네? 이것도 좋아. 자, 쏘세요. 무력하다, 무력해. 너희들의 무력함 잘 알았다.
지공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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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공몬.
분신이 처리했나 보네. 보세요, 여러분들. 이거 좋습니다. 이거 뭐 삼성이 떠서 좋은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? 근데 이거 생각보다 삼성이 잘 나와요. 왜냐, 아무도 안 집어, 이거는. 진짜 아무도 안 집어. 이거 누가 사, 이걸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? 갱플이 너프되는 순간 이제 이 덱의 강함을 모두가 알아버릴 텐데.
낭만 없는 그 따위 덱 판결한다. 사형.
아니, 근데 이 덱은 진짜 두 명이서 가는 순간 끝나. 아니, 잠깐만. 이런 덱은 두 명이서 가는 순간 끝나는 덱이야.